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. 어, 멘탈 관리 해야겠죠? 마지막 방송입니다. 마지막 방송하고 여러분에게 또 전달하고 영상 열, 올리, 올리, <laughs> 영상, 어, 전달하면서 저도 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갑자기 눈이 막 폭설같이 내려가지고, 폭설이지 폭설, 음, 폭설처럼 폭설이 와가지고 어, 저도 잠시 멍 때리다가 어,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줄 몰랐습니다. 어, 눈이 많이 올 것 같아요. 날씨도 추워지는 것 같고, 뭐 입춘이 지났는데 이상하게 추워집니다. 꼭 보면 입춘이 지나면 춥고, 입춘이 지나 전에는 그렇게 덜 춥더니 어, 날씨가 좀 이상해. 좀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코스피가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의 그 쌍끌이 매수로, 어, 약간 힘에, 힘을 좀 얻은 것 같아요. 쌍끌이 매수. 음, 사흘 연속 일 퍼센트대 상승세를 간 겁니다. 엔비디아발 훈풍에 또 삼성과 하이닉스도 강세를 보였고, 어, 코스닥도 오랜만에 칠백사십 선을 음, 넘어섰다는 겁니다. 코스피는 전거래보다 이십칠 점 사팔 포인트 음, 상승해서 이천오백삼십육 점 칠오에 마감을 했고, 어, 전장보다 십이 점 오 포인트 상승했어요. 거래를 시작해가지고 오름폭을 좀 키워가, 키워가면서 이천오백삼십 선을 이제 회복을 한 거죠. 외국인들은 그 외국인들하고 국내 기관들이 각각 삼천오백십구억, 천육백이십삼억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요. 어, 반면에 개인들이 어, 육천칠십칠억 정도, 어, 순매도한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됩니다. 유가증권 시장에서 시가총액 일, 이 등 종목이 나란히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전날에 미국 뉴욕 증시에서 인공지능 반도체 그 칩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, 그런 전망에 엔비디아가 주-, 주가가 강세를 그 보인 덕분으로 풀이가 되는 것 같아요. 삼성전자는 전날보다 이 점 삼육 퍼센트 올라서 오만 사천 원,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선주인 삼성전자 우선주 영 점 팔 퍼센트, 음, 상승해가지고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 거래를 마쳤네요. 음, 하이닉스도 이 점 삼육 퍼센트 뛰어가지고 이십만 삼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십만 원대 회복을 한 거죠. 이외에도 <clears throat> 시총 상위 종목 중 삼성바이오로직스, 기아, 뭐 셀트리온, 네이버 등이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, 아, 반면에 엘지엔솔, 현대차 등은 하락을 했어요. 어, 특히, 음, 케이비금융은 주주환원 그 계획이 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다 보니까 육 점 칠 퍼센트 내렸네요. 어, 개장 직후엔 팔 퍼센트대까지 낙폭을 확대합니다. 아울러서 호실적을 거둔 기업들의 강세를 보여요. 어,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영업이익이, 음, 영업이익이 삼천억을 넘어선 삼양식품은 전거래보다 십만 오천 원 올라가지고 팔십만 구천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.
요즘 삼양 상당히 뜨네요. 보니까 <laughs> 아, 난리 났습니다. 장중에 사상 최고가 팔십일만 오천 원을 경신했는데 현대로템도 하락 출발했지만 어, 이날 사상 최고 실적을 공개한 직후 최고가를 찍네요. 현대로템은 만 사백 원 상승했습니다. 칠만 천오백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어, 코스닥은 전거래일보다 구 점 삼사 포인트 올라서 칠백사십 점 삼일오 하루를 마쳤고, 어, 코스닥은 종가 기준으로 칠백사십 선을 음, 탈환한 것은 작년 십일월 팔일 이후로 삼 개월 만입니다. 무려 삼 개월 만에, 어, 칠백사십 선을 탈환했다. 코스닥은 개인들이 홀로 육백사십팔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 외국인들, 음, 육십억, 국내 기관 칠백사억 정도 사들였죠. 어, 코스닥 시총 상위 열 개 종목 보니까 알테오젠, 삼천당 제약, 휴젤, 레인보우로보틱스, 리가켐바이오, 클래시스, 리노공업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아, 이와 달리 에코프로비엠, 에이치엘비, 에코프로 등은 주가가 하락을 했네요. 어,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서 시장금리에 민감한 바이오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또 업종별로 실적 발표가 진행 중인데, 어, 이게 음식료, 방산 등 이 호실적을 그 바-, 발표하는 그 기업들과, 어, 관련해서 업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순환적으로, 어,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. 어, 서울 외환시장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보니까 미 달러 대비, 어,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삼 점 사 원 올라서 천사백사십칠 점 칠 원을 기록을 했다는 거, 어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실제 오늘은 그냥 선방했어요. 어, 코스피, 코스닥 좀 좋네요. 삼 일 동안 계속 연장 오른다는 자체가 상당히, 음, 보기 좋은 거죠. 현재 영국은 좀 오르네요. 일 점 일이 퍼센트 좀 오르고 있고, 프랑스 영 점 칠사 퍼센트 현재 상승하고 있고, 음, 독일도 영 점 팔팔 퍼센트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국, 프랑스, 독일은, 어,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보니까 오천구십일 점 오공으로 해서, 어, 무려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올라있더라고. 어, 근데 오늘은 좀 조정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오르면 또 그만큼, 어, 조정을 받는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. 현재 환율은 천사백오십일 점 오 원, 육 원 정도 올랐고, 달러 일본엔 백오십이 점 팔공 엔 좀 빠집니다. 유가는 칠십일 점 공삼 달러, 일본 엔화는 구백오십일 점 이일 원, 유로화는 천오백삼 점 사육 원, 중국 위안화 백구십팔 점 구육, 휘발유는 천칠백삼십이 점 칠사 원입니다. 국제금값 이천팔백구십삼 달러, 어, 국내는 십삼만 삼천이백오십팔 점 칠팔 원이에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미국 국채 십 년물은 사 점 사사사, 좋네요. 사 점 사사사, 영 점 오사 퍼센트 좀 올라가고 있고요.
음, 선물을 보니까 음, 다우가 영 점 삼오 퍼센트, 에스앤피 영 점 이삼, 나스닥 영 점 일구, 그리고 러셀은 영 점 이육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여튼 뭐 대체적으로 어, 나쁘지는 않네요. 참고하시면 됩니다. 어, 우리의 삼성전자 오만 사천 원, 드디어 이제 오만 사천 원 왔습니다. 어, 제가 그랬죠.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 이제 조만간 갈 거다. 결국 오만 사천 원 갔기 때문에 어, 내일도 오를까요? 어, 내일도 오를 수도 있지만은 어, 요 며칠간 또 올랐기 때문에 음, 계속 이제 횡보 모드로 또 갈 수도 있습니다. 박스권. 어차피 제가 볼 때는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에서의 이 박스권 랠리, 횡보 랠리를 보여줄 것 같고, 우선주도 이제 사만 사천 원 뚫었어요. 그래서 사만 오천 원 사이에서 어, 횡보 랠리를 할 겁니다. 거의 박스 랠리입니다. 본주랑 우선주랑 거의 뭐 비슷하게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갭 차이가 거의 한 만 원 가까이 되네요. 만 원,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 사이에서 <clears throat> 왔다 갔다 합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흘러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즘 박스권에서의 트레이딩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요즘 보니까 단타 개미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오르면 또 팔고 사고 팔고 사고, 이게 뭐 쉽지는 않죠, 여러분. 이거 잘하면은 앉아가지고 뭐 주식 투자하면서 평생 먹고 놀겠죠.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냥 떨어지면 사시고 올면 팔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. 어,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떨어질 때만 모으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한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. 뭐 정답은 그거지, 뭐 돈 버는 게 정답이겠죠. 차익 실현하는 게. 하여튼 여러분 스타일대로, 여러분 원하는 방향대로 하십시오. 투자의 원칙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 가지고 그 원칙대로 실천하는 겁니다. 그리고 잘 모르거나 아직 준비되어 있는 분들은 절대로 주식 투자하지 마세요. 주식 투자해 가지고 성공하는 거 거의 힘들답니다. 제가 볼 때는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어, 들지 않으면 돈 벌기 힘듭니다. 알겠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도 기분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